구독!
좋아요!
<laughs> MC 스키, MC 스키.
Up! 특별한 서비스!
예! 부끄러워.
MC 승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MC 승! 인천영상위원회 사무국장 이재승입니다.
저는 MC 혁, 디아스포라 영화제 프로그래머 이혁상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 MC 승 국장님과 함께 디아스포라 영화제 공식 유튜브 채널 콘텐츠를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항마력 레벨업 토크쇼. 자, 영화제 핵심 질문을 딱 5개만 뽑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MC 승과 MC 혁이 여러분께 아주 재미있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재밌으신가요? 역시 재미없으시죠? 사실 올해 영화제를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까 계속 고민을 많았는데요.
그렇죠. 네.
뭘 해도 재미없겠다 싶어갖고 결국은 이런 컨텐츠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영화제 관련 질문 딱 5개를 뽑았습니다. 재미있게 MC 승과 MC 혁이 콜라보로 재미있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당신, 항마력 레벨이 상승할 거예요.
올라갈 거예요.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디아스포라의 의미.
이게 첫 번째 질문이 될 줄 알았습니다. 생각외로 간단한 개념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았던 유대인들의 삶을 의미하는 단어였는데요. 지금은 자신이 살던 고향, 공동체를 떠나서 새로운 공간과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양식을 모두 포괄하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오늘날에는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확대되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중요한 이슈죠. 난민 이슈도 사실 디아스포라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주노동, 이민까지도 바로 이 디아스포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이제 북한이 고향이신데요. 네, 한국 전쟁 때문에 이제 남쪽으로 넘어오셨는데, 우리는 그런 분들을 이제 이산 가족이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 그래서 북녘에 이렇게 친척분들이 아직 남아 계신데, 그 이산 가족에서 이산이라는 뜻이 바로 디아스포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주변에 마치 공기처럼 살아 숨쉬고 있는 것들이 바로 디아스포라의 의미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장님도 디아스포라 아니신가요?
사실 태어난 거는 강원도 동쪽 강릉에서 태어났는데 지금은 그렇게 생겼죠.
아, 감자바위, 감자바위.
<laughs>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사실 어디론가 떠나잖아요. 그것이 경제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고요, 정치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고, 또 자신의 어떤 정체성과 관련된 그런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알고 보면 우리 모두 다 이런 디아스포라의 이슈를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를 디아스포라의 시대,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제 너무 남일같이 생각하기보다는 그 디아스포라라는 개념이 지금 우리 다 곁에 있고 우리가 그 속에서 살고 있다.
네.
더더욱 디아스포라와 관련된 이슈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 바탕으로 해서 매년마다 디아스포라 영화제 포커스 섹션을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 포커스 섹션 과연 올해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Go go go!
Go!
네.
그러면 두 번째. <laughs>
올해 디아스포라 영화제 포커스는 무엇인가? 탈조선, 탈한국입니다.
놓치면 안 되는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던데, 네,
뭔가 좀 더 포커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구체적으로 조금만 더 흘려주시면.
<laughs> 탈조선, 탈한국. 예. 사실 요즘 되게 자학적인 의미로 쓰이고 있는 단어기도 한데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 전 조선시대에서부터 이 이주의 역사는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계속돼 왔습니다. 탈조선 그 시대에 한국 밖으로 나갔던 한국의 이민자들, 그리고 그 이후 지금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이민자들, 그래서 해외에 살고 있는 어떤 코리안들의 삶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영화들을 이번 포커스 섹션에 모아봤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해주면 안 오실 수도 있으니까.
네, 직접 확인하시죠.
그리고 9월 이제 저희가 영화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 5월 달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희가 영화제를 치르지 못하고 9월로 연기를 했잖아요.
네.
9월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적지만 그래도 광팬들이 있으시니까 좀 맛보기를 조금 더 보여주신다면.
올해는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마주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서신, 메시지, 편지 이런 것들의 의미가 좀 더 다르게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야심차게 준비를 했었죠. 바로 서신교환 프로젝트.
어떤 분들이 참여하셨을까요?
네, 디아스포라 영화제를 정말 물심양면 지원해주고 계시는 분들이시죠. 지금 재일조선인 학자로서 디아스포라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하고 계신 일본에 계시는 서경식 선생님, 독일로 파견되었던 간호사셨죠. 독일에 계신 김인선 선생님께서도 이 서신교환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문화연구자 이종천 선생님, 그리고 또 정지은 평론가님도 함께 하셔서 이 서신을 서로 교환해 주셨는데요. 온라인에서도 이미 보셨을 수 있겠지만 영화제 현장에서도 체험형 전시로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웬만한 뉴스레터는 읽지 않고 삭제하는 편인데 이 서신교환 프로젝트 때문에 디아스포라 뉴스레터는 저도 챙겨보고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또 상영만큼이나 관객분들이 좋아하시는 프로그램이 있죠. 예.
저희 영화제의 대표 프로그램 아카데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핫한 이슈만 골라서 저희가 아주 재밌게 내용을 또 구성을 하잖아요.
네, 올해의 아카데미 제목은 Love and Free, 사랑과 자유.
Love and Free 이 프로그램에서는요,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다양한 사랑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랑 이야기요?
거기까지.
제가 사랑꾼이라
<laughs> 올해 참가하신 또 이 게스트분들이요, 한때 이 인터뷰에서 아주 화려한 뜨거운 반응을 이끄셨던 그런 분들인데요. 다양한 사랑의 형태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실 건데요.
저희만큼 뜨거울까요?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세 번째 질문을 한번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MC승과 혁이 뽑은 영화제를 즐기는 포인트. 저도 궁금한데요. 국장님 팁은 뭔가요? 한번 먼저.
뭐 특별한 거 없고요.
네.
공짜예요.
<gasps>
근데 의외로 사실 다들 얼마예요 묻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가장 중요한 거, 두 손 가볍게 오셔서 가볍게 표를 예매하셔서 공짜표를 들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네. 네. 모든 상영과 모든 프로그램이 다 공짜, 무료니까요. 조금 일찍 서둘러서 오시는 그런 센스. 그리고 또 올해는 또 코로나 때문에 아마 방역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님이 추천할 만한 그런 영화제를 즐기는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항마력 레벨업 테스트! <laughs> 토크쇼! <laughs> 항마력 레벨업 토크쇼죠. 네, 저희가 등장하는 이 디아스포라 영화제 공식 유튜브 채널 통해서 코로나 시대에 아주 지혜롭게 비대면으로 다양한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즐겨보시죠.
그거 할 걸.
아니에요.
네.
무료만큼 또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항마력! 더 중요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행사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또 저희도 이 온라인 컨텐츠를 다양하고 또 재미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관객 여러분, 오프라인에서 아주 건강하고 방역 철저히 즐기시는 것도 좋겠지만요. 또 못 오시는 분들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2배, 100배, 1000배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디아스포라 영화제 관련 도서와 영화 추천! 저희 디아스포라 영화제 행사 기간 동안 이 행사장에는 디아 라이브러리라는 게 또 이렇게 열립니다. 거기 오시면 다양한 디아스포라 관련 도서를 직접 읽어보실 수 있어요.
주변 친구, 영어 잘하는 친구들한테 영어 뭘로 공부했니? 했더니 예전에는 프렌즈를 추천했었는데 예, 그 뒤로 또 다른 친구가 이제 김씨네 편의점을 추천을 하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저도 그때 한번 접하게 됐는데, 뭐 그 캐나다의 이민간 그 한국인 가정이 편의점을 운영하면서 겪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자꾸 보시다 보면 그 안에 일상에서의 여러 가지 이 디아스포라 관련된 것들을 좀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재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어렵지 않게 디아스포라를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해외에서 이 아시안 가족 그리고 또 이 한국 출신의 이민자들의 삶을 다루는 콘텐츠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김씨네 편의점 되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네. 네.
꼭 확인하시고 영어도 레벨업!
어!
자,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질문.
나, 네, 10개 할걸.
무슨 소리예요?
그래야 항마력이 올라가죠.
<laughs>
디아스포라 영화제의 추천작.
올해 추천작, 올해 개막작과 폐막작. 저희 개막작은요, 뒤로 걷기라는 작품이에요. 인천 차이나타운을 배경으로 한 아주 재미있는 좌충우돌 코미디이기도 하지만 또 진한 여운이 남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방성준 감독, 인천 출신 감독이시거든요. 그래서 인천에 대한 애정이 영화에 아주 뚝뚝 묻어납니다.
뒤로 걷기는 사실 저도 미리 좀 봤는데요. 그냥 우리가 살면서 한번 되짚어봐야 되는 어떤 부분들을 이 영화에서 잘 또 여기 녹이고 있어서 뭐 아름다운 인천의 풍광과 그리고 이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생각하고 짚어봐야 되는 문제들을 한번 영화가 잘 이렇게 다뤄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인천이라는 공간이 얼마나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곳인지 영화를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개막식에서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폐막작도 그래도 좀 알려주시면.
네, 폐막작도 중요하죠.
네.
저희 영화제를 닫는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죠. 올해 폐막작은 박근형 감독님의 정말 먼 곳이라는 작품입니다. 벌써 제목에서부터 뭔가 이건 디아스포라와 관련된 영화구나라는 게 확 와닿죠.
뭔가 깊은 어떤 느낌이, 네.
네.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디아스포라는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발생되곤 하는데요. 정말 먼 곳은 자신의 정체성 때문에 정말 먼 곳으로 떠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폐막식 때 극장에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다 와주실 거죠? <laughs>
자, 개막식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9월 18일 금요일 스퀘어 1 4층에요. CGV 인천 연수점이 있는데요. 네, 우리 처음으로 인천 아트 플랫폼이 아닌 외부의 극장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꼭 많이 와주시고요. 혹시 개막식 자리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공식 채널을 통해서 온라인 생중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서비스.
예!
네, 지금까지 제8회 디아스포라 영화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헤어질 시간이 됐습니다.
아쉽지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요.
네, 네.
사실 조금은 속 시원하네요.
저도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고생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laughs> 관객 여러분들 항마력 레벨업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완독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항마력이 올라갔을 거라 확신을 합니다. 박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떤 고난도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네.
예, 올해 디아스포라 영화제는 인천 연수 스퀘어원에서 9월 18일부터 12일까지 열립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또 다른 매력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분들 오셔서 재미난 영화들 보시고 그리고 색다른 어떤 체험도 해보시고요. 앞서 얘기했던 그런 것들을 좀 느끼시는 어떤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화제에서 만나요.